반도체 투톱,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30조 영업이익이라는 신기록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칩 품귀 현상에 따른 호황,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2025년 4분기 놀라운 실적 전망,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인공지능 AI 기술이 반도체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AI 덕분에 사상 최대 실적을 낼 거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시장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는 15조, SK하이닉스도 16조가 넘는 영업이익을 기록하며 두 회사가 합쳐 30조 이상의 영업이익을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키움증권에 따르면 SK하이닉스는 4분기에 16조 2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기존 시장 전망치인 14조 6천억 원보다 무려 1조 6천억 원이나 높은 수치입니다. 특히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포함한 D램 부문에서 15조 3천억 원, 낸드 부문에서 9천억 원의 실적이 예상되는데요. 전분기 대비 각각 39%, 170%나 성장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SK하이닉스의 이러한 실적 전망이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 부문의 예상치를 넘어섰다는 점입니다. 올해 4분기 삼성전자 DS 부문의 영업이익은 약 15조 1천억 원으로 예상되는데요. 물론 이 수치도 엄청나지만 SK하이닉스의 기세가 정말 무섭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NVIDIA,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AI 가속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서 HBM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HBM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SK하이닉스가 엄청난 수혜를 입었다는 분석입니다. HBM 없이는 AI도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니 HBM의 중요성은 더 말할 필요도 없겠죠. 하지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두 기업 모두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중심에 서 있다는 사실은 변함없습니다. 한국 기업 역사상 최대 규모 분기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인데요. 기존 기록은 삼성전자가 2018년 3분기에 세운 17조 5,700억 원입니다. 당시 삼성전자 DS 부문 영업이익은 13조 6,500억 원 규모였죠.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을 포함한 세트 부문이 계절적 비수기라는 점을 고려하면 DS 부문의 수익성 개선이 더욱 돋보입니다. 업계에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내년에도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범용 디램을 포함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공급 부족으로 제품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기 때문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려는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들이 메모리 확보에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HBM은 물론 범용 디램과 낸드 등 전반적인 메모리 가격 상승을 부추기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키움증권 방유학 연구원은 PC와 서버 등 주요 고객들이 제품 가격 인상을 통해 메모리 원가 부담을 줄이고 있어 메모리 가격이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며 낸드 가격 상승세도 강해 내년 1분기 낸드 가격이 예상치를 크게 넘어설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내년 1분기 영업이익 역시 17조 9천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전망치를 크게 웃돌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성장세도 국내 기업들의 실적 향상에 큰 힘을 보탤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계 반도체 무역 통계 기구 WSTS는 2025년 가을 전망에서 내년 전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가 25% 이상 성장하며 처음으로 1조 달러 약 1,470조 6천억 원에 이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2030년에 1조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기존 전망보다 4년이나 앞당겨진 것입니다. WSTS는 올해 반도체 시장이 지난해보다 22% 성장한 7,720억 달러, 약 1,134조 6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시티글로벌마켓은 최근 보고서에서 SK하이닉스에 대해 메모리 반도체 주문이 쉴 새 없이 들어오고 있다며 SK하이닉스는 2027년까지도 고객들의 메모리 반도체 주문량을 100% 소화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시티글로벌 테크 헤드 이세철 전무는 고객사들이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 SK하이닉스에 달려들고 있다며 3년 장기 공급 계약에 선금을 내는 조건과 5년 계약까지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말 엄청난 인기네요. 게다가 범용 디램 메모리 가격이 오르면서 HBM 가격 협상에서도 한국 기업들이 유리한 위치를 점하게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HBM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상황에서 HBM의 원가에 해당하는 디램 가격 상승이 HBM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이제 HBM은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된 걸까요? 올해 4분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호실적 전망에 힘입어 두 기업의 주가는 이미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날 삼성전자는 전 거래일보다 0.92% 오른 10만 9,500원에 거래를 마쳤고 SK하이닉스는 무려 6.07%나 오른 57만 7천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정리해볼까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인공지능 AI 시대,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맞아 2025년 4분기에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SK하이닉스는 HBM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기술력과 수요 증가에 힘입어 삼성전자를 뛰어넘는 실적을 거둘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두 기업 모두 엄청난 성과를 거둘 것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반도체 시장의 미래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 앞으로 더 오를까요? 아니면 지금이 매도 타이밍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